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SSG 스카우트 정진식입니다.
박진우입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우리 팀이 투수에 대한 중점적으로 지명을 했는데 투수 8명, 야수 2명을 지명했는데 올해 드래프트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야수에 대한 중점을 두고 야수 5명, 투수 6명을 지명하는 그런 작전을 써서 지명에 들어갔습니다.
결과적으로 일단 만족하고요. 저희가 뽑고 싶었던 선수들이 저희 쪽으로 오게 돼서 무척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의 미래이자 1라운드 선수인 이로운 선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선수는 올해 최고 151km를 던질 수 있는 이제 강속구를 보유하고 있는 선수고요. 강속구를 보유하고 있지만 제구력 또한 뛰어난 선수입니다. 제구력도 좋고 변화구, 구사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선수가 몸쪽 볼을 수준급으로 던질 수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그리고 시즌 초에는 부상으로 인해서 타자로도 활약했는데 타자에서도 준수한 실력을 갖추고 있고, 기본적으로 일단 야구를 잘하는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야구를 잘하고 이제 후반기 들어서 투수로 이제 나오면서 저희가 이제 중점적으로 이제 집중적으로 관찰을 했는데 그 모습이 정말 매력적이었어요. 볼도 빠르고 제구도 잘 되고 몸쪽 구사, 변화 구사 뭐든지 다 잘 돼서 저희가 이 선수를 안 뽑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1라운드에 저희한테 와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그리고 이 선수는 이제 앞으로 저희 팀 미래를 짊어지고 갈 선발 투수로 생각하고 뽑았고요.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제 2라운드 선수는 송영진 선수입니다. 이 선수도 이로운 선수와 마찬가지로 148km를 던질 수 있는 빠른 볼을 구사할 수 있는 선수고요. 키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타점이 높아서 타자들이 매우 치기 까다로운 이제 각도로 날라오기 때문에 그 각도에서 변화구나 이제 떨어지는 슬라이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선수는 정말 자유자재로 던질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제구력 면에서도 바깥쪽이나 몸쪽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로케이션이 잘 이루어지는 선수인 것 같고, 그리고 이 선수의 장점은 제가 이제 처음 봤을 때 경기 때가 아니라 그 외적인 훈련하는 모습이나 그런 몸 푸는 모습, 그런 모습을 봤는데 그런 모습들이 저한테는 와닿았던 게 몸 관리를 너무 잘하더라고요. 몸 푸는 모습도 좋았고, 다른 투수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가방에 옷만 챙겨 다니는데 이 선수는 항상 폼롤러라고 되게 마사지를 하는 그게 있거든요. 그걸 항상 들고 다니면서 시합 전이나 끝나고 나서도 항상 그걸로 몸을 풀어주는 모습이 저는 너무 인상적이게 봤고, 그리고 자기 몸 관리를 잘한다는 거에 저는 이제 플러스 점수를 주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프로 와서도 아마추어에서는 이제 시켜야지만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시스템으로 된다면, 프로에서는 이제 자기가 뭘 해야 되는지를 미리 알고 있다는 점에서 전 높게 평가를 했고, 그래서 이 선수가 이제 저희 팀에 와서 선발로 나중에 클 수 있을 거라는 기대와 함께 뽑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3번에 지명한 경남고등학교 김정민 선수입니다. 우리 팀에서 지금 현재 김강민, 추신수, 한유섬 같은 베테랑 선수가 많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 당장 시합을 이제 뛰기보다는 향후 몇 년을 생각하고 뽑은 선수이고요. 이 선수는 고교 1학년 때부터 주전으로 뛰면서 많은 경험과 그리고 컨택이라든지 공수주 3박자를 갖춘 선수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 타율 같은 경우도 3할대 중반에 높은 타율을 유지하고 있으며 현재 지금 청소년 대표에 합류하여 좋은 기량을 뽐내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강한 어깨를 보유하고 있어서 주자 2루 상황에서 이제 홈 송구 시 보살 능력도 갖추고 있는 선수라서 그런 것도 참 나중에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4라운드는 안현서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키가 186에 84kg로 그렇게 크지 않은 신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선수는 마운드에서 투지나 모습이 좋은 선수입니다. 올 시즌 들어서 이제 좌완 투수 중에서는 그래도 수준급이라고 생각해서 저희가 뽑게 됐고요. 그래서 마운드에서 타자를 싸우는 요령이나 구위나 이런 면에서 저는 좋게 평가를 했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저희 팀에서 불펜 요원으로 만약에 활약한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 선수는 저희 팀에서 지금 당장 1군에서 이제 활용하는 선수보다 조금 더 성장을 하면 포텐이 정말 터질 수 있는 그런 선수라고 평가를 했고요. 안현서 선수는 그리고 슬라이더 각이 예리하고 빨라서 좌타자들이 아마 치기 까다로운 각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충분히 구속이 올라온다면 활용 가치가 높을 선수로 생각합니다.
우리 팀이 지명한 5라운드는 연세대학교 일루수 김건웅입니다. 이 선수는 현재 지금 신체 조건에서부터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데 115kg의 몸무게에 비해 순발력과 엄청난 파워를 지니고 있어 우리 팀이 지명을 했습니다. 올해 홈런 4개를 칠 정도로 좋은 파워를 가지고 있고요. 앞으로 우리 팀에서 중심 타선에서 장타력을 보유할 수 있는 선수로 크게 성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 선수가 투수 출신이라 더 강한 어깨를 보유하기 때문에 이 삼루수도 볼 수 있는 능력치가 있기 때문에 야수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6라운드 야탑고 외야수 박세직 선수입니다. 이 선수도 마찬가지로 김정민 선수와 같이 외야수 depth를 따진다면 좋은 기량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게 큰 신체 조건은 아니지만 공수수를 고루 겸비하고 있으며 이번 시즌 7개의 도루와 3개의 홈런이 나올 만큼 장타와 중장거리 볼을 고루 보유한 선수입니다. 이 선수 역시 김정민 선수와 마찬가지로 1, 2년 안에 성장보다는 좀 더 멀리 내다보는 선수로 저희 팀에서 지명했기 때문에 앞으로 좋은 선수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우리 팀이 7번으로 지명한 김민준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저희가 지명하기 전 시즌 초 같은 경우는 좀 상위 라운드에서 지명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지명에서 조금 뒤로 밀린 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수비력에서 엄청난 기량을 보이고 있으며 앞으로 우리 팀에서 내야수로 한 자리를 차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요. 타격 부분만 조금 보완한다면 이 선수는 언제든지 1군 올라가서 좋은 기량을 펼칠 거라고 생각됩니다.
김민준 선수는 이마트배 때부터 눈에 너무 확 튀어가지고 그때 인상 깊게 봤던 게 이제 계속 유심히 보게 되면서 아, 저 선수는 오면 지금 당장 1군에 써도 백업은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제가 하면서 계속 유심 있게 관찰하고 훈련이나 이제 그런 모습도 보면서 이제 장점을 이제 더 발견하게 된 거고, 이 선수는 정말 수비가 뛰어난 선수라서 앞으로 진짜 타격만 조금만 보완하고 파워만 이제 생긴다면 충분히 1군에서 주전 유격수로 성장할 수 있는 선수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8라운드 선수 류현곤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제가 처음 이제 경기를 봤을 때보다 지금 후반기 들면서 점점 성장하는 게 눈에 보일 정도로 기량이 많이 올라온 선수입니다. 제가 이제 선수 시절에 이제 사이드 투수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사이드 투수들이 더 눈에 들어오기도 했는데, 이 선수의 장점은 슬라이더와 커브를 너무 잘 던져요. 그래서 우타자한테 너무 강점이 있는 선수라고 저는 판단을 했고, 제가 만약에 우타자 입장이라면 저렇게 흘러나가는 변화구를 쉽게 공략하지 못하겠다라는 저는 생각을 했고요. 이 선수가 이제 몸쪽으로 들어오는 볼이라든지 이제 체인지업 이제 그런 것만 조금 더 이제 구사할 수 있고 S존을 넓게 활용한다면 충분히 이 선수는 나중에 좋은 선수로 이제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을 했고, 무엇보다도 결승전이나 이제 중요한 상황에서도 긴장하지 않는 멘탈을 좀 보여줘서 좀 놀라기도 했고, 마운드에 되게 침착함이 이 선수의 장점이기도 하고, 앞으로 이제 힘이나 체계적인 이제 트레이닝 통해서 경험을 쌓는다면 정말 좋은 선수로 발전할 것 같습니다. 9라운드 선수의 이승훈 선수입니다.
이 선수도 류현곤 선수와 마찬가지로 초반보다는 중반이나 이제 후반기 들어서 되게 페이스가 좋아지고 구속의 상승도 있었던 선수라서 이제 저희가 초반에 봤을 때는 이 선수를 높게 평가하지 않았는데 후반에 들면서 좀 구속도 올라오고 이제 던지는 메커니즘이나 이런 부드러운 신체를 보유하고 있어서 저 선수는 분명히 시간이 지나면 구속이 더 올라오겠다라는 판단을 했고 그런 판단이 후반기 들면서 이제 올라오게 되면서 아, 이 선수를 데려오면 좋겠다. 그리고 앞으로도 지금보다 더 스피드가 빨라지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경험만 더 쌓는다면 정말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는 선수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0라운드 우리 팀이 선택한 선수는 영동대 포수 김건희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현재 신체 조건이 좋고 포수란 포지션이 1, 2년 안에 성장이보다는 5년이나 6년 정도 시간이 걸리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앞라운드 지명보다는 후라운드에 지명하면서 조금 체계적으로 좀 시간을 두고 성장시키는 지명 전략을 짰습니다. 이 선수의 장점은 타격 쪽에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타율도 올해 3할 이상의 타율을 보이고 있으며 수비 부분에서 조금 약점이 있는데 시간적 여유가 많기 때문에 수비 부분을 보완한다면 저희 팀이 지금 이재원 선수의 노쇠화로 보탬이 되지 않을까 하는 뜻에서 우리 팀에서 지명을 했습니다.
저희 팀의 마지막 11라운드 선수 세광고등학교의 김준영 선수입니다. 아까 드래프트장에서 이제 얼굴을 봤는데 자기가 이제 안 뽑힐 줄 알고 이제 마음을 내려놨다고 했는데 이제 저희가 뽑아줘서 너무 기분이 좋았다라고 이제 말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선수는 신체가 좀 작은 편이에요. 프로필상에 178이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볼 때 그거보다는 조금 작은 신체를 <laughs> 가지고 있는 것 같고 그 신체 못지않게 정말 빠른 구속을 던질 수 있는 투수입니다. 147km를 던질 수 있는 강속구를 보유한 선수고요. 그리고 이 선수를 마지막에 저희가 뽑게 된 계기는 그래도 빠른 볼을 구사할 수 있는 선수였고, 그리고 2학년 때 지금보다 더 빠른 구속을 구사했는데 지금은 조금 페이스가 좀 떨어진 부분이 있어서 앞으로 이 선수가 조금 더 페이스가 올라온다면 150도 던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그런 포텐을 보고 조금 더 육성을 해서 키운다는 생각으로 뽑게 됐습니다. 일단 먼저 저희 팀에 오시게 된 거 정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이제 좀 책임감을 가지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프로 야구 선수로서, 이제 성인으로서 저 이제 SSG 랜더스 유니폼을 입은 만큼 자부심을 가지고 1군에서 빠르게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팀에 온 만큼 선수들 제일 중요한 거는 몸 관리니까 부상이 제일 선수 생활하면서 큰 숙제일 수도 있고 자기만의 무기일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몸 관리 잘하고 항상 최선을 다하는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